뭐 이 스파이들이 열심히 일하고 있구만. 그 위인 꼬이는 거는 그냥 어쩔 수 없는 거죠. 예, 대신에 정책으로 바로 2명 받았으니까. 국경 개방 안 해요. 자, 절로 가. 지금 나 바빠. 자, 빨리 덤벼 프랑스. 쇼션 뭐해 안 덤비고. 이거 잘하면 얘는 이제 도시국가한테 밀릴 수도 있겠는데, 이거 이 도시는. 여기 내 땅. 여기 내 땅이요. 메롱. 히히. 한 칸, 두 칸, 세 칸. 하나, 둘, 셋. 일로 가면 되겠다. 약탈이나 아까 가서 심심한데. 근데 괜히 갔다가 뭐 또 몸빵 맞고 죽을 수도 있으니까 이런 데 가서 설탕 약탈하고 토끼자. 약탈. 예, 이게 공수부대에서 이제 업그레이드 한 거잖아요. 공수부대는 약탈할 때 행동력을 소모 안 하거든. 다 돌아오면 돼, 이렇게. <laughs> 공수부대 종특이에요. 약탈의 행동력을 소모하지 않는 거. 야, 이렇게 잡아버리고 폭격기 두 대로 그냥 뽕을 뽑겠는데. 또 어디 있나? 야, 여기 장군 죽여버려. 히히. 예, 링공님 어서와요. 일꾼, 예, 다 만들었지? 이 설탕 이거 개발하자. <laughs> 저 내꺼. 그 다음에 약탈할 거 있나? 개발 안 돼 있네. 약탈하자. 날라가서 약탈하고 다음 턴엔 여기도 약탈해버려야지. 쏙 빠져나오고 다음 턴. 맘먹으면 베시발리크에 로켓포가 때린 다음에 폭격기로 때리고 이렇게 엑스컴으로 막타 칠 수도 있을 거야. 상황 봐서. 환영하오 동무. 예, 체제. 예, 뭐 있는 병력으로 짤짤이 하면서 놀면서 우주선 부품 만들어서 날려버리죠. 어쭈? 전함이 왔네? 야, 세게 나오시는데. 전함 먼저 잡고 또 잡아버려. 뭐냐 이건. <laughs> 또 약탈할 거 있나? 여기 프랑스식 성 좋다. 여기를 약탈하고 한 칸 옆으로 간 다음에 또 약탈하고 다음 턴엔 여기 향신료도 약탈해버려야지. 예, 꿀인걸? 약탈하고 야포 죽여버려. 예. <laughs> 하하이, 좋다야. 이거 지대공이 가서 좀 도와줄까? <laughs> 꿀인데 이거? <laughs> 예, 설탕 내꺼 개발해야지. 사회주의 혁명입니다. 붉은 10월이야 지금. 뭐야, 또 누가 왔어?
Would you be interested in a trade agreement?
뭐 이렇게 하나씩 오냐? 죽을라고. 폭격기 한 대만 더 살까? 하나씩 와서 죽네. 더 안 오지? 여기 뭐 비텐베르크 뭐 아무 문제 없고 알마티도 문제 없고 얘들은 그냥 짱 박혀 있네. 자, 포격하고 저 민대니까 진짜. 예, 농담한 게 아니라 저 진짜 밀어요 저거. 예, 폭격기로 밀 수 있다니까. 예, 민대니까 네, 얘기했잖아요. <laughs> 예, 일단 괴뢰정부 만들고요. 예, 걸작 가져와. 베시벨레크에 있는 걸작을 수도로 가져오고 팔자. 부디카 너 돈 좀 있냐? 아, 근데 민다고 그랬잖아.
Duw a roddo i chi.
<laughs> 아이고 참.
Ymlaen.
예, 저 프랑스가 미쳐가지고 어휴 많이 주네. 예, 이런 거 필요 없고
Gadewch i ni uno cynefinoedd ac elwa o'r
327원이랑 저기 텅골 136원. 너무 많나? 100원?
Na.
아, 80원, 70원, 60원, 50원.
Mae'n rhaid i ni wrthod.
야, 좀 쳐줘라.
Mae'n rhaid i ni wrthod.
아유, 30원. 에휴, 그래, 됐어, 됐어, 됐어.
Mae'n rhaid i ni wrthod.
가져가, 가져가. 아, 필요 없어. 가자, 가자. 히히 히히. 다음번엔 마르세유를 팔아볼까? 마르세유도 야, 마르세유는 좀 비싸게 팔 수 있겠는데? 이거는 파리 코앞이잖아. 부디카 탈탈 털 수 있겠어? 탈탈 털겠는데? 일단 대기. 다음 턴에 아, 얘가 일로 다시 와야 되네. 예, 낙하산 타고 날아가서 우리 여기 얘들이 또 몸빵하고 있거든 지금. 요쪽으로 가서 이미 지금 몸빵하고 있어요 우리 알마티가. 좋아요.
여기 약탈하고 오자. 설탕 약탈하고 오자. 약탈하고 돌아와서 이렇게 쩔죠? 좋지? 예. 얘는 그냥 여기 놔두고 기병대 데리고 와서 혹시나 막타 딜 모자라면은 기병대로 막타 넣을게. 예, 보병 게틀링 하나 여기 도로 집어넣자. 여기다가. 됐어. 예, 볼 필요 없어요. 넘겨. 혹시 모르니까 보병 하나만 데리고 올까? 설탕 빨리, 예, 개발하고 여기 가서 수리 약탈해도 되겠다.
Would you be interested in a trade agreement with England?
황금 안 사요. 예, 필요 없어. 코코아랑 바꿀래? 예, 콜. 예, 좀 불쌍하네요. 우리 체제 동무잖아. 과학승리 목표예요. 예. 200턴 전에 우주선 띄우는 게 목표인데, 그래. 이거, 황금기 띄우면 좀 빨리 되겠다. 아, 뭐 자꾸 오냐, 이거? 아, 귀찮아 죽겠네. 아이씨. 아, 귀찮아 죽겠네. 폭격기 하나 더 사. 아이, 두 개 사. 예, 저걸로 커버하자. 뭘 자꾸 이렇게 보내, 귀찮게. 자, 이제 여기 밀어야지. 이렇게, 예, 가고. 보자. 엑스컴이 어디 약탈할 때가, 여기 제재소 약탈하고 이쪽으로 붙여서 다음 턴에 도시 공격할 거예요, 이제. 예, 공격할 거야, 나. 내가 공격 못할 것 같이? 할 거거든. 붙이고. 자, 폭격기 체력 있지? 그럼 그냥 까. <laughs> 예, 그냥 까. 에, 까, 까, 까. 우라! 돌격! 이거는 우라! 아이고. 우라! 다음 턴 약탈해서 피 채우면 되거든. 대표단은 핵 확산 금지 걸어버려. 어디 핵질을 하려고. 핵은 아무도 못 써, 이제. 얘는 공성으로 걸자. 게틀링은 대기하고. 다음 턴? 예. 전투기는 요격 걸어놓으면 돼. 다음 턴. 얘 가서 수리해주자, 이거. 수리 약탈하게. 다음 턴.
얘들이 지금, 얘들도 여기서 딜 넣고 있어요 지금. 마르세유 금방 날라간다 이러면. 아, 철 안 사. <laughs> 절로 가. 왜 이래 나한테. 어? 여기 질척거려. 어? 아우, 잘 싸우는구만 우리 동맹국들. <laughs> 얘들 뭐하냐 지금 여기서? 이러면 죽어요 이러면. 예. 이러시면 곤란해. 어이구, 뭐가 많이 오시네. 어이, 뭐가 많이 오네. 얘는 일로 가서 마르세유 공격하자. 체력이 있지? 아, 공격. 체력이 잠깐, 얘는 좀 한번 쉬어야겠다. 체력 없어, 체력 없어. 얘는 한번 한 턴은 그냥 쉬어. 그리고 의무병 하나 옆에 있었으면 좋았을 텐데. 지금 수리했지? 수리를 아직 안 했나? 수리하고 약탈해서 피 채우고 공격을 하기 전에 로켓포로 한번 조져주고 공격. 그리고 보병 붙이고 약탈하고 이제 강 건너와서 공격하자. 약탈할 것도 없네. 얘는 아직 체력이 만피니까 약탈은 다음 턴에 공격! 기병대는 혹시나 딜 모자랄까봐 지금 서 있는 건데 어디로 가 있을까? 여기 세워놓죠 뭐. 네. 아니면 세워놓자. 네. 자, 부품 얼마나 남았냐? 오케이, 오케이. 다음 턴. 야, 이거 200턴 전에 딱 올릴 그 비행기 뭐냐, 우주선 띄울 것 같은데. 지대공 죽었네. 예, 그 자리에 저기, 예, 기병대가 들어가면 돼. 마르세유 이번에 함락 하나. 일단 전투기, 로켓포가 치고 폭격기가 때리고 공성 폭격기가 때리고 폭격기가 또 때리고. 어디 보자. 자, 조종부 조립하고요. 뭐야 이것들 뭐 단체로 올라왔네. 예, 상륙하기 전에 조지자.
자, 그 다음에 밀 수 있나? 모르겠네. 수리하고 약탈, 공격, 보병 공격, 공격. 밀었네. 아이고, 원더는 없나? 원더 없네. 괴뢰정부로 만들고 마르세유를 행복한데 그냥 내비둘까? 어차피 행복 널널한데 내비둘까? 마르세유에 걸작도 없냐. 아이 참. 얼마 줄래? 얼마 줄 거야?
Duw a roddo da i chwi.
어휴, 막 많이 주네.
Gadewch i ni uno ein byddinoedd ac elwa o'r
그냥 내가 세계 지도자 한번 찍어줄까 또? 40표 28. 한참 멀었지? 예, 세계 지도자로 표 팔자.
Duw a roddo da i chwi.
얼마 줄래? 50원.
Gadewch i ni uno ac elwa o'r
5개면은 225, 275. 대충 봤을 때 그냥 152원에 텅글 10원? 좀 더 해도 되나? 20원? 20원은 아니고 한 10원에서 15원 사이일 것 같은데.
Gadewch i ni uno ein byddinoedd ac elwa o'r herwydd.
예, 13, 12, 11.
Na,
야, 10원 정확했어. 아, 정확했어, 정확했어.
mae'n rhaid i mi
야, 어떻게 이렇게 정확하냐. 기가 막히네. 잠깐만, 대상 하나 사자. 루지에 두 개, 바르샤바. 바르샤바에서 대상 하나 사서 다른 마을로 보내줄게. 자, 조정부 만들었죠. 지금 추진기를 6턴짜리인데 기술자 어디 갔지? 아니, 기술자 어디 갔냐? 위대한 기술자 여기 있네. 추진기를 그냥 이렇게 그냥 가속시켜버리면 돼. 내비둘까 여기다가? 함락 안 될 것 같아. 아니, 나 전쟁 걸면 내가 뒤진다고 내가 얘기했는데, 어? 전쟁을 거네요. 내가 그냥 가만 가만 있으니까 가만히로 보였나봐. 전쟁 걸면 뒤진다고 그랬어. 맨해튼 프로젝트 해서 뭐해. 내가 핵 확산 금지 걸었는데. 예, 가만 가만히 있었더니 그냥 가만히로고. 예, 걸면 뒤지는 거야 아주 그냥. 예. 누구든 작은 폴란드를 건드리면 아주 그냥 뭐 되는 거야.
이게 약탈로 피 채우자. 어디를 약탈해와서 피를 채울까? 이 재배지 이거. 좋네. 응? 왜 못 날라가냐? 여기 누가 서있나 여기? 지금 이게 안 보이는데 지금 버그네. 여기 뭐 서있어 지금. 그러면 여기서 피를 채우자. 약탈. 여기 도로 끊어버리고 올까 그냥? 아이, 또 돌아와 그냥. 예. 얘가 과감하게 여기 날아가서 약탈로 도로를 잘라버리고, 그리고 유유자적히 유유자적 복귀. 엑스컴 최고. 바주카포 나왔네? 바주카포가 나왔어. 대박이네. 여기서 대기. 빵야. 파리도 만약에 밀려고 마음먹으면은 로켓포 배치시키고 빵야 빵야 해서 파리 밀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냥 내비둘게요. 귀찮다. <laughs> 여기도 뭐가 많이 오네. 하나. 자, 조립. 자, 추진기 이제 엔진. 엔진 만들면 끝인가 이제? 다 만들었나? 다 만들었네. 이거 엔진 나오면 이제 끝이죠. 승리 진척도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아니, 아닌데? 아, 그런가? 이거 붙이고. 야, 왜 못 들어가냐? 왜 못 들어가지? 뭐 있냐 여기? 아, 예, 비켜 비켜 비켜. 아무데나 보내줘라. 브로츠와프? 루지? 브로츠와프? 아무데나 넣어줘 그냥. 들어갔고, 그 다음에 동면장치 들어갔고, 이제 끝났죠. 이제 두 개 남았지. 이거 한 턴 남았고요. 6턴 남았네. 6턴을 좀 땡길 수 없나 이거? 망치는 수도가 제일 많아. 200. 6턴을 땡겨보자. 예, 예, 다 풀고, 이거 다 풀고 생산 집중을 해서.